allfc.
전작 칠 점 오 승 일 무 일 패 셀 수 없이 많은 주짓수 대회 우승 라이징원 플라이급 챔피언 격파 센지 코리안 스파이더 강재구.
강재구 선수가 소개됐습니다.
강재구 선수 이번 시합을 준비하면서 십이 킬로그램가량 감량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주짓수가 주특기인 강재구.
삼십 점 십칠 승 주짓수 십 점 팔 승 태권도 유도 용모도 칠승 성남 격투기 챔피언 대한 킥복싱 전국대회 중고등부 챔피언 블랙벨트센터 소속 헬리스 하
함태훈 선수가 소개됐습니다. 발차기가 주특기인 함태훈 선수입니다.
원에프씨에서 지금 계약이 오늘로 만료가 됐다고 하고 있는 우리 김태훈 선수.
네,
allfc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활동을 하면서 대한민국 강함을 알릴 수 있는 우리 referee가 되겠습니다.
네. 역시 이 경기도 일 라운드 십 분 경기입니다. 강재구 선수와 함태훈 선수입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몸에 문신을 한 선수가 이제 강재구 선수고요.
오, 네, 그렇습니다.
자, 복부 쪽에 공격, knee kick.
어, 우리 함태훈 선수, 어, knee kick 들어갔습니다.
아, 들어갔습니다. 복부 쪽에 들어갔습니다. Knee kick. 아,
게임
자, 로우 블로우인가요?
타임 스톱이 되겠습니다. 타임, 타임 스톱이 되겠습니다.
아, 급소 부위에 아마 맞은 것 같은데요. 로우 블로우로 급소 부위에 함태훈 선수가 좀 맞은 것으로 보입니다. 자, 어떤 상황인지를 좀 더 봐야 되겠는데요.
순간 지나갔기 때문에 저도 지금 확인을 못했거든요.
네. 자, 다시 한번 좀 한번 볼까요?
아, 아, 낭심 맞았거든요.
아, 나, 네.
아,
이 급소 부위에 맞아서, 네, 잠시. 아, 지금은 로우 블로우 상황이었어요. 경기가 중단이 됐다가 다시. 그래서 이제 주의를 받고 있는 강재구 선수입니다.
지금 강재구 선수가 상대방의 그라운드 상황에서 soccer kick을 날렸거든요.
네.
soccer kick을 날렸기 때문에 주의가 지금 전에 주의, 그렇습니다.
soccer kick은 안 되는 거죠. 네.
스탠딩 상황이 아닌 그라운드에서 soccer kick은, 사-, soccer kick과 스탠딩 킥은 안 됩니다.
네. 자, 다시 경기 재개가 됐습니다.
자, 강재구의 knee kick. 자, knee kick 연속해서 들어갑니다. 상대 목을 잡고 knee kick 구사하고 있는 강재구.
우리 함태훈 선수가 타격도 굉장히 잘하는데 우리 무릎 방어, 이 knee kick 방어를 할 줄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팔굽. 아,
자, 팔굽 공격 들어가고 다시 knee kick 강재구.
상대방이 무릎을 공격할 때 허리를 껴안고 버텨야 되는 거거든요.
네.
위빙을 하거나 머리를 숙이면은 절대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아, 펀치.
그렇죠. 배를 붙이고 허리를 붙이고 허리를 잡아야죠.
자, 강재구의 이 날카로운 knee kick 공격에 지금 함태훈 선수가 어, 안면에 지금 많은 피를 흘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우,
자, takedown 넘어가질 않았습니다.
노련하게 우리 강재구 선수가 엘보로 지금 잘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오, 들어갔습니다. 자, 지금 knee kick으로 연속해서 이 강재구 선수의 공격이 성공되면서 많은 피를 흘리고 있는 함태훈 선수입니다.
다른 단체와 다른 게 저희는 스탠딩과 그라운드 상황에 삼 점 포지션, 사 점 포지션 takedown 하려고 할 때 knee kick 공격이 가능합니다.
네.
상대방이 등을 대고 있는 그런 그라운드 상태에서 얼굴에 knee kick은 안 되지만 무릎을 꿇거나 손을 짚고 있는 삼 점, 사 점 포지션에서 knee kick 공격이 가능한데 강재구 선수가 노련하게 지금 knee kick 공격을 집어넣었습니다.
네. 네. 자, 다시 경기를 중단시키고요. 어, 얼굴 쪽에서 지금 피를 상당히 많이 흘리고 있는 함태훈 선수입니다.
경기 초반에 함태훈 선수가 굉장히 파, 파이팅이 넘쳤기 때문에 펀치가 강재구 선수에게 많이 들어갔거든요.
네.
노련하게 강재구 선수가 양 목을 잡고 클린치 싸움을 하면서 무릎으로 상대에게 굉장히 많은 데미지를 입혔습니다.
아, 특히 이
아, 이게
knee kick 공격에 함태훈 선수가 좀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도
슈퍼맨 펀치를 하고, 자, 이런 삼 점, 이 점 상황에서도 knee kick 공격이 가능한 요리입니다.
그렇죠. 아, 잠시 경기가 중단되는 것은 이제 함태훈 선수가 워낙 좀 많은 피를 지금 어, 흘리고 있기 때문에 아, 지혈이 잘 되지 않는 것 같은데요.
강재구 선수가 십 킬로그램를 감량하는 동안에 정말 준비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네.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이 allfc 룰 가운데에서 이제 선수의 부상으로 경기가 중단될 수도 있는 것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만약에 우리 함태훈 선수가 경기를 포기하게 되면은 지는 거, 지는 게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이 라운드가 없기 때문에.
어, 무엇보다도 뭐 이제 선수의 또 안전이 최우선시 돼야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 지금까지 경기 내용으로는 이제 강재구 선수의 그 knee kick 공격에 함태훈 선수가 이제 코 부위에 네, 많은 이제 피를 흘리고 있는데 잠시 경기가 중단이 되고 있고요.
일본에서 온 우리 이마나리 선수가 되겠습니다. 일, 지금 나이가 올해 사십인데 제가 어제 같이 밥을 먹었는데 밥을, 이 쌀밥을 한 공기도 안 먹더라고요.
네,
삼 일 동안.
네,
물어봤더니 이 탄수화물 섭취는 전혀 안 한다고 합니다. 음료수도 섭취를 안 하고 또 술도 안 먹는다고.
네. 야, 그만큼 뭐 자기 관리를 이제 철저히 한다는 얘기인데요.
그래서 네, 맞습니다. 사십이란 나이 못지않게 현역 선수, 이십 대 선수들하고 해서 굉장히 많이 피니시 시킬 정도로 강력한 선수입니다.
네.
한미반도체 곽동신 대표님도 보이시고.
자, 다시 이제 경기가 재개가 되겠습니다. 강재구 선수와 함태훈 선수의 경기입니다. 자, 몸의 상체에 그 문신이 있는 선수가 강재구 선수입니다. 함태훈 선수는 본인이 잘하는 이제 발차기가 아직까지 안 나오고 있어요.
네.
자, 서로 좀 선 상태에서 강재구 선수의
강재구 선수가 주, 어, 주짓수를 잘하기 때문에 그라운드로 바로 끌고 갈 줄 알았는데 지금 오히려 pounding이나 팔구, knee kick으로 상대를 지금 요리하고 있습니다.
네.
케이지 싸움을 하고 있는데요. 함태훈 선수도 경험에 의해서 지금 케이지 컨트롤을 상당히 잘하고 있습니다.
네. 오! 오, 자, 지금도 knee kick 안면 쪽에 다시 knee kick.
Knee kick 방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너무 아쉽습니다. Knee kick만 아니면 정말
이 강재구 선수의 knee kick에 함태훈 선수가 지금 어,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습니다.
함태훈 선수가 지금 군대 제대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상당히 강한 정신력으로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네.
저런 상황에서 백스핀 엘보를 함태훈 선수가 해주면 되는데요.
더블 underhook을 파는 함태훈 선수. Takedown, 아, 강재구 선수가 takedown 허용하지 않습니다.
본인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기술을 구사하고 또 상대의 기술을 방어하는 것에 강재구 선수가 상당히 능하군요.
네, 예.
링 중앙에서 다시 경기 재개됐습니다. 파이트. 자, 오랜만에 발차기를 함태훈 선수가 해봤습니다.
어, 함태훈
자, 펀치도 날렵하게 새롭게 내고 있는 강재구.
아, 미들 킥을 하는데,
자, 왼발 미들 킥 강재구. 아, 다시 안면 쪽에.
아!
그러나 하이킥.
함태훈 선수 주특기 하이킥을 한번 찼는데 노련하게 우리 강재구 선수가 피해버렸습니다.
네. 자, 다시 펀치 안면 쪽에 다시 엘보 레프트 하이킥.
오! 오! 함태훈 선수가 그렇죠. 비장의 무기를 가지고 있군요.
아직까지 이 강재구 선수의 주짓수 이 그라운드 기술에서는 함태훈 선수가 그래도 뭐 케이지를 운영을 하면서 아, 백스핀 블로우 약간 후두부 쪽이었습니다.
이 상태로 간다고 보면 우리 강재구 선수가 이길 확률이 높은데 우리 함태훈 선수가 많은 공격을 시도해서 피니시가 아니면 많은 공격을 시도해야 됩니다.
네. 지금까지 그 펀치라든가 킥에 의한 그 점수 포인트는 강재구 선수가 높죠.
예, 그렇습니다.
다시 knee kick, 다시 라이트.
오!
자, 강재구의 펀치에 함태훈 선수가 넘어졌습니다. 다시 pounding, 파운드 펀치 내고 있는 강재구.
강재구 선수 오른손 훅에 우리 함태훈 선수가 그로기 상태로 갔는데 순간 정신을 차리고 지금
자, 엘보가 계속해서 들어갑니다. 피를 많이 흘리고 있는 함태훈 선수입니다.
함태훈 선수가 잘 빠져나와야 되는데 잘 이 상황을 견뎌내야 되는데
네. 자, 다시 함태훈 선수가 피가 지금 계속 지금 나고 있는데 에, 코 부위도 조금 찢어진 것 같은데요.
사실 많은 선수들이 이 부상을 안고 싸웁니다.
네.
코도 여러 번 부러진 선수도 있고, 아, 코 부분에 커팅이 됐는데 지금
자, 코 부분이 지금 어, 뭐 무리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요. 선수의 안전이 이제 최우선시 돼야 되기 때문에 저 상태에서의 그 경기는 조금 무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닥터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이 펀치의 코 부분이 맞았군요.
그렇습니다.
아,
지금 이제 지혈을 한다 하더라도 지금 이 코 피가 아니고 이거 위쪽에서의 지금 그 상처이기 때문에
레프리가 지금 의지, 어, 의지를 물어보는데 상대방 선수가 지금 포기를 안 한다고 하니까 지금 지혈을 하고는 있습니다.
네. 자, 지혈이 된 상태가 지금 완벽하진 않은데요. 자, 다시 또 경기를 어, 재개시켰습니다. 다시 니킥으로 함태훈.
야, 우리 함태훈 선수 정말 박수 쳐주고 싶습니다.
자, 함태훈 선수와 강재구 선수의 경기 정말 정신력이 대단하군요.
아,
함태훈.
네, 그렇습니다. 아, 이,
자, 하이킥을 방어하면서 넘어뜨린 강재구. 다시 그라운드 기술로 들어갑니다. 강재구. 자, 펀치 내고 있는 함태훈.
아, 우리 함태훈 선수, 함태훈 선수가 지금 많이 지금 화가 났습니다. 만회하려면 많이 공격을 해야겠죠.
네.
업킥 좋습니다.
자, 업킥 시도하고 있는 함태훈.
시도가 좋습니다. 사이드로 가는 우리 강재구 선수. 팔구 방어는 우리 함태훈 선수가 잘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팔꿈치 공격의 엘보가 또 강재구 선수가 잘하기 때문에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네.
이대로 가게 되면 우리 강재구 선수가 승리하겠습니다.
자, 돌아서면서
터틀로, 터틀로 빠져나오는데 강재구 선수가 틀, 암바, 암바를 시도했는데 실패했습니다.
함태훈, 아, 암바 그러나 빠져나왔습니다. 함태훈의 공격. 다시 펀치 내고 있는 다시 knee kick 함태훈.
야, 우리 함태훈 선수 정신력은 정말 대한민국 최고입니다.
대단하군요.
역시 해병대, 해병대답습니다.
아, 역시 그 해병대 그 현역 제대한 지가 얼마 안 돼서 해병대 정신 물러서지 않는 어떤 그런 것이 나타나는데, 아, 걱정되는 것은 이제 얼굴에 좀 많은 좀 피를 좀 흘리고 있기 때문에요.
네, 그렇습니다.
자, 시간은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전의를 상실할 만한데도 우리 함태훈 선수가 정신력으로 지금 잘 버티고 있습니다.
다시 함태훈 밑에서도 펀치 냅니다. 다시 자세 역전 takedown.
어, guillotine을 시도하고 있는데 강재구 선수가 그립이 정확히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상대 목을 완전히 제압하지 못했죠.
얼마 안 남은 상황에서 지금 함태훈 선수가 만회를 할 수 있을지 엉덩이를 세워줘야 되는데 와, 빠져나왔습니다.
자, 이 강재구 선수와 함태훈 선수의 정신력, 특히 그 함태훈 선수의 정신력이 대단하군요. 그만큼 이제 정신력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또 이제 그 기술이 있다는 얘기죠.
네. 네, 그렇습니다. 기술과 수많은 훈련을 통해서 이 정신력이 갖춰지는 겁니다.
네.
기술 훈련만, 훈련만 하는 친구들은 금방 포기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체력이나 이 기본적인 정신력이 갖춰진 선수, 훌륭한 선수가 많이 되죠. 트라이앵글로 지금 armbar를 시도하고 있는 강재구 선수가
네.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로 충분히 트라이앵글 armbar를 꺾을 수 있는데 지금 뭔가 pounding으로 상대를 그냥 괴롭혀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함태훈 선수도 저 오른팔을 뺏기게 되면 위험하죠.
그렇죠. 꺾을 수 있는데 지금 케이지로 지금 방어를 잘 하고 있습니다. 팔이
자, 이제 시간은 거의 다 됐습니다. 다시 아, 시간을 지금 이제 몇 초 남질 않았는데 아, 주심의 경기 진행도 물론 이제 선수 포기 의사도 물어봐야 되겠지만 지금 부상이라고 하는 부분도 한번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승리도 중요하지만 다음 경기가 있거든요.
아, 그럼요. 네. 다시 펀치 교환합니다. 다시 라이트.
오, 웰.
딱 경기 끝났습니다. 자, 지금 뭐 십 분간의 그 경기를 끝낸 강재구 선수와 함태훈 선수. 네. 정말 뭐 박수를 받을 만한 그런 경기를 했는데 아, 강재구 선수의 기술, 특히 함태훈 선수의 그 부상이 좀 걱정이 되는데요. 큰 부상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네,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우리 함태훈 선수, 강재구 선수도 정말 대단하고 우리 오은수, 윤성준 선수 정말 이 십 분을 뛰는 선수들이 대단한 선수들입니다.
그러면.
강재구 선수의 승리입니다.